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프로젝트 하일랜드를 위해 개편 중인 프리몬트 공장에 새로운 모델 쓰리 생산 라인을 설치하는 작업을 추가적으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하일랜드는 테슬라가 계획한 대중시장 세단 모델 쓰리의 코드명으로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업그레이드, 인테리어 단순화 및 구성 요소를 감소하여 새로운 모델 쓰리를 보여줄 것입니다. 파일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천이십일 년 중반부터 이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으며 이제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기존의 모델 쓰리 생산 라인을 철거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이제 철거는 완료가 되었으며 제조 장비 설치를 진행하고 있다고 공개 서류를 통해 회사는 밝혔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금요일까지 라인 일부에 대한 수정을 신청했고 모델 쓰리 프로젝트를 프리몬트에서 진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에 모델 쓰리 하일랜드 테스트 차량이 캘리포니아에서 포착이 되어 소식 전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현재 일부 분석가들은 혹시 하일랜드 모델 쓰리가 테슬라의 차세대 플랫폼인 저가 소형 전기차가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Elon 머스크가 프로젝트에 대해 공개를 했지만 자세한 사항은 말을 아끼는 모습에 이런 추측이 나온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차세대 플랫폼과 프로젝트 하일랜드 모델 쓰리와는 별개로 보여지며 확실한 건 삼월 일일 투자자의 날에 확인이 될 것 같네요. 여러 정황상 프로젝트 모델 쓰리 디자인은 동일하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지만 차량 복합성 개선은 비용 절감에 중점을 두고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프로젝트 모델 쓰리의 차량은 삼 분기부터 생산될 예정입니다. 웨드부시는 테슬라 주가가 이제 약세장 흐름은 동면 모드로 되돌렸다고 말하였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는 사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엄청난 기록적인 주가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웨드부시 분석가인 댄 아이브스는 강력한 분기별 수치에 반응하여 테슬라 주식에 대한 아웃퍼폼 등급을 유지하고 프라이스 타겟을 백칠십오 불에서 이백 불로 상향시켰습니다. 아이브스는 테슬라의 올해 달성 가능한 목표 인도량을 삼십팔 퍼센트로 범위를 설정했는데 이러한 예측이 보수적이라고 최근 강조했고 테슬라의 가격 인하 이후 수요의 증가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목표 인도량을 다시 한번 계산해야 할 듯 싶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